야, <laughs> 파란 선 따라서
네, 거기를 그냥 바느질을 그 파란 선을 따라서 그냥 해주시면 돼요.
바느질만 하면 되는 거야?
네, 네, 그렇죠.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배우님의 정말 화려한 필모그래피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좋아하시는 작품이 있다면 어떤 것인지 궁금합니다.
어려운 질문이네. 왜 그러냐면은 그 작품 작품마다 다 서운하실 거야.
그러면은 배우님의 인생 캐릭터 이제 실미도의
네.
조동사님.
킹덤의 안현대감님을 많이 꼽으시는 것 같더라고요.
네.
그래서
오, 두 작품 다 좋아하는 작품이죠. 네.
그래서 좀 배우님이 꼽으시는 매력 포인트가 있으시다면
전체 작품이 재밌어야지 먼저 손이 가요. 작품마다 재밌는 걸 저는 고르는 편이니까.
혹시 미싱만의 좀 촬영장 분위기는 어떤지 궁금합니다.
우리 미싱은 여러 사람이서 수다 떨고 하는 재밌는 현장? 참 잘 재단하고 있다? 미싱이라고 얘기하니까. <laughs>
분위기 메이커시라고 제가 네, 많이 들었거든요.
나?
스태프분들이랑도 엄청 이렇게 잘해주신다고.
아, 요번 역할이 충청도 분이기도 하고, 그리고 제가 주변에 있던 한 분을 그냥 설정을 조금 했어요. 근데 그 형님은 슬픔을 갖고 있는데 그걸 표시도 안 내고 허구한 날 방구 끼고 다니고 농담하고 다니시고, 그 형 흉내를 좀 내고 싶은데 저는 또 전혀 반대거든요. 촬영장에서 장난도 못 치고 원래 성격도 좀 혼자 있는 거 좋아하고 그런 성격인데 요번에 좀 깰라고 현장에서 얘기했어요. 나 좀 이상하게 행동해도 좀 참아달라고 연습을 해야지. 우리 스태프들 상처받지 말았으면 좋겠어요. 예, 그 농담하다 보면은 남 상처도 받게 되는데 혹시나 실수 안 하나 그러고 저녁에 걱정도 하고 그래요.
그래서 배우님께서 좀 고수 배우님의 매력 포인트가 있다면
잘생겼죠. 너무 잘생겼어요. 고수 눈 보고 있으면 부러워 죽겠어요. 또랑또랑 해가지고 아주 최근에 루시드 드림 그런 영화도 봤고, 어우 너무 좋은 배우. 그래서 너무 신났어요. <laughs>
배우님 인스타그램을 한번 해봤는데 운동을 진짜 열심히 하시더라고요.
네. <laughs>
일주일에 운동을 얼만큼 하시는지.
저요? 3번 이상 하려고 노력해요. 기본적으로 체력 싸움이에요. 우리는 현장 나오면. 드라마는 16시간, 영화는 12시간. 더 오래 이제 다시 시작해서 더 하고 싶어서. <laughs>
너무 슬프게도 제한 시간이 다 되어가지고 마스크를 완성을 못 하신 것 같긴
예. 그렇게 말 시키는데 내가 어찌 하냐고. <laughs> 그래도 잘했다, 너. 내 나름대로 잘한 것 같은데, 옛날 거 안 잊어버린 것 같은데, 바느질?
그거 안 쪼개진 쪽으로 뒤집어 주실 수 있어요?
아, 네. 아, 네.
꼼꼼한 바느질. 아, 네.
제가 잘 확인했습니다.
이 정도면 잘하지 않았어요? 아닌가?
저희가 오늘 또 마지막까지 힘내시라고 선물을 네.
헉, 이야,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초콜릿.
인터뷰 소감을 이제 인스타그램 해시태그로 많이 표현해 주시잖아요.
볼만한 드라마? 밑보 드라마. 밑보드? <laughs> 장판석 역을 맡은 허준호입니다. 여러분들 오랜만에 다시 드라마로 인사드리는데요. 미싱 그들이 있었다. 여러분들한테 열심히 만들어서 선보이겠습니다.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 내 나름대로 잘한 것 같은데, 옛날 거 안 잊어버린 것 같은데 바느질?